여섯 개 안타로 석점, 에스에스지도 바로 이제 네 개 안타를 몰아붙이면서 단숨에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어제와 정확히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어요.
예. 이제 삼 회 롯데 공격은 손호영 선수입니다. 잡아 당겼습니다. 높이 한번 넘어졌다 하지원 선수가 일어났고 이 타구는 펜스를 펜스를 넘깁니다. 손호영의 선두타자 솔로 홈런. 자, 큼지막한 포물선을 걸, 어, 골라가면서 손호영 선수가 시즌 아홉 번째 홈런을 쏘올렸습니다.
어제 어, 하루 휴식을 하고 손호영 선수가 어, 오늘 스타팅에 이름을 올렸는데 배팅 카운트에서 어, 가운데 실투 놓치지 않고 큰 홈런 만들어줬습니다.
다시 손호영의 홈런으로 한 점 차 리드를 가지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아, 손호영 선수만 올 시즌 정말 대단하네요. 예,
지금 뭐 양팀 투수들도 절대 어, 많은 안타를 막고 있으면서 피해갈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타자들도 더욱더 공격적으로 배트를 내는 모습이고요.
예. 투수전 좋아하세요? 타격전 좋아하세요?
아, 적절한 게 좋죠.
아, 적절하게.
네, 그게 이닝 중간에 투수전도 잠깐 가미가 되고요.
예. 어.
또 이렇게 어, 양팀 타격전도 중요하고요.
자, 정훈도 쳐!
어,
펜스를 넘깁니다. Back-to-back 홈런! 롯데가 이제 큰 대포 두 방으로 두 점 차 리드를 만들어냅니다.
아, 정훈 선수까지 어, 여기 홈런에 가세를 했고요. 또 어, 본인의 어, 그런 스윙인 어, 풀스윙으로 이제는 어, 우측 담장을 넘겨줍니다.
정훈도 시즌 아홉 번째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두 타자 연속 홈런. 이제는 오 대 삼. 아, 롯데가 이 회까지는 중장거리 포로 응수했다면 이번 삼 회는 대포 두 방으로 오 대 삼 경기를 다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무섭습니다. 롯데 타선.
이제 리드를 다시 찾고 있는 롯데. 바로 막았습니다. 원아웃. 아, 삼 회 선두타자 손호영 선수의 발사 각도가 엄청났었죠, 지금은요.
네, 이거는 지금 hitting point라고 보면 어, 백 퍼센트 속구를 노리고 지금 스윙을 했습니다.
예. 어, 엄청나게 거의 로켓처럼 쏘아 올려졌고 이 타구가 커다란 포물선을 그리면서 좌측 담장을 넘겼던 손호영. 시즌 구 호 홈런이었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정훈까지 홈런을 기록했던 롯데자이언츠.
자, 동점은 그리 길게 가지 않았습니다. 롯데의 연속, 연속 타자 홈런으로 자, 최정의 핸들링 일 루에 처리. 좋은 수비를 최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 홈런 맞은 이후에도 오원석 선수가 계속 어, 스트라이크 존 공략하고 있고요.
네,
지금은 야, 지금 높은 걸, 그렇죠.
그렇네요.
지금 높은 코스의 속구를 어, 정확히 찍어 눌러주는 스윙을 했어요. 정훈 선수가.
아, 그렇네요. 오른쪽 펜스를 살짝 넘어가는 정훈의 시즌 구 호.
정훈 선수도 시원하게 돌려요.
네.
네.